딸의 얼굴을 보면서 딸아, 너 나이 때 엄마는 너를 낳았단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육십 대의 삶을 살고 있는 최숙영입니다. 지금 육십 대를 살면서 지나간 젊은 시간들을 뒤돌아보니 완전하고 성숙된 어른이 되기 위한 단계였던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 색깔로 살았지만 매 순간 열심히 최선을 다하며 살았습니다. 저의 젊은 시절은 꿈을 향해 달려갈 시간도 없이 결혼을 너무 빨리 하는 바람에 가정에만 충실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. 친구들은 보면 뭐 선도 보고 데이트도 많이 하고 젊은 시절 뭐 나이트클럽 막 이렇게 막 젊음을 발산하는 이런 것도 부러웠는데, 나중에는 거꾸로 저는 아이들이 어느 정도 자라서 좀 안정된 생활을 하는데 친구들은 그때 막 아둥바둥 애기 키우는 모습도 보았고, 그렇지만 후회는 없습니다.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것, 그것밖에. <laughs> 예. 예, 청춘이란 꿈과 희망을 향해서 계속 도전했던 것, 지금도 청춘인 것 같습니다. 지금이 오히려 더 청춘인 것 같습니다. 시간도 여유가 있고 모든 것에 여유가 있으니까 저를 돌아보는 시간도 굉장히 많고, 앞으로도 아이들, 남편, 가정에서 좀 많이 내려놓고 집착도 버리고 그냥 나 자신을 위해서만 더 많은 체험을 하고 지금 청춘을 불태우면서 노후를 맞이하고 싶습니다. 딸아이가 대학교 졸업했을 무렵 엄마하고 같이 찍은 사진인데 딸의 얼굴을 보면서 딸아, 너 나이 때 엄마는 너를 낳았단다 <laughs> 이런 말도 하고 싶고, 딸은 엄마를 보고 엄마는 또 딸을 보면서 우리 예쁘게 예쁘게 늙어가자, 인생을 완성하면서 가자, 이런 말을 하고 싶고요. 제가 남편하고 우리 아이들이 찍어준 모습 같은데 이 사진을 보면서도 어, 내가 이렇게 젊은 시절이 있었구나 <laughs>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도 항상 내 옆에 있는 내 남편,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젊은 마음으로 이렇게 나이 들은 거 후회하지 말고 그냥 옛날 젊은 시절도 있었다는 거 생각하면서 더 예쁘게 그냥 익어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네, 너무 빠르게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, 절대 좌절하지 말고 넘어지면 다시 또 일어나서 자기를 한번 돌아보기도 하고 천천히 이렇게 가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또 저 개인적으로는 신앙생활을 저도 늦게 가져보니까 정말 이게 내 인생에 너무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말하고 싶은 것은 신앙을 꼭 한 가지 가지고 살면 어려움이 닥쳤을 때 헤쳐나가기도 쉽고 자녀들을 키우면서 인성교육에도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제 신앙생활에도 만족하고 제 인생에도 만족합니다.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주저앉지 말고 인내하면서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다 보면 어느덧 홍시처럼 완전히 익어있는 현실의 달콤함을 맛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저는 남은 시간들도 홍시의 달콤함을 마음껏 누리며 내려놓는 연습을 많이 하고 나 자신을 위해 더 많이 투자하고 여유있게 건강하게 더 익어가고 싶습니다.